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트랙스 크로스오버입니다. 오늘 ambient랑 락폴딩 릴레이 작업을 해드렸는데요. 우선 문 잠가볼까요? 문 잠가면 사이드 미러 접히죠. 문 열면 사이드 미러 펴지고, 이제 락폴딩 릴레이 설치해드렸고요. 그리고 엠비언트 시동 걸어볼게요. 자, 트랙스 크로스오버 같은 경우는 1열은 작업이 쉽지만 2열은 작업이 정말 까다롭죠. 2열 같은 경우는 쉽게 작업할 수가 없습니다. 2열은 안 해본 것도 할 수 없고, 해보신 분도 이렇게 능숙하게 할 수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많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능숙하게 하고 있지만, 요거는 안 해본 업체 맡기시면 큰일 납니다. 기본 구성 문짝 4개, 대시보드 2개 이렇게 설치해드렸고요. 도어 트림 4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포함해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 트랙스 크로스오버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안녕.